안녕하세요. 이무영 감독입니다. 오늘 강의 주제는 아이디어 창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아이디어가 있는 사람들이 어디서도 사랑을 받아요. 어떤 기업의 회의에서도 이제 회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 좋은 아이디어 없어 물어보는데 이제 꽂아놓은 보리자루처럼 이렇게 가만히 있는 사람들이 있고, 뭔가 좀 잘 맞지 않아도 계속해서 무언가 신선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죠. 어떤 사람이 사랑받겠어요?
신선한 이야기.
당연하죠. 그죠? 조금 틀리더라도.
네.
영화의 아이디어 쌓기도 사실 비슷합니다. 어, 처음에 그 각본을 쓰려고 할 때 이야기 어떤 소재를 찾았다면 그 소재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계속 줄거리를 만들어 나가야 되잖아요.
네. 예.
네.
그러면 아이디어가 계속 필요한 거예요.
아, 계속.
그래서 작가는 반짝반짝하는 아이디어들이 계속해서 떠올라야 됩니다. 물론 이것이 내가 이 대본을 쓰는데 다 도움이 되는 아이디어냐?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아니, 뭐 좋은 얘기인 줄 알고 막 이야기를 전개해봤는데 그게 별로 이 각본에 큰 도움이 안 되는 아이디어. 그럼 버리면 되는 거죠, 뭐. 그렇죠? 그래서 내가 쓸 수 있는 아이디어들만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계속 쌓아나가는 거죠. 우리 인생이 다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인생 지금 살아오면서 겪었던 거 생각해 보세요. 우리 가수 주엔님은 본인의 인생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부분은 어떤 거예요?
네. 음, 아, 드라마틱.
별로 드라마가 없는 인생이야.
<laughs> 아, 뭐 인생 다 드라마틱하겠죠?
네네네.
네. 저는 서울에 오게 된 그런, 네, 그 과정 스토리도 좀 드라마틱했던 것 같고.
음, 음. 짧게 얘기를 들어볼까요, 그러면?
아, 정말요? 아, 저 원래 부산 사람인데요.
네네. 네.
네.
반갑습니다.
아, 부산 출신이시구나.
제가 지금 부산에서 그 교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 예, 그런 걸, 예, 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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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그래서 좀 반가웠어요, 사실.
네네네네네.
그래서 저 부산에 살다가 대학교까지 다 졸업하고, 아, 저는 원래는 뮤지컬 같은 걸 좀 하고 싶었어가지고, 네.
음,
그때 생각에 뮤지컬을 하려면 서울을 가야 되지 않나.
음,
어, 근데 답이 좀 없어 보였어요. 그냥 인간적인 생각으로.
음, 음,
그래서, 아, 하나님, 저는 답이 없습니다. 연고도 없고, 하나님, 누가 저를 강사로도 써줄 수 있을까요?
음, 음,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어, 정말 신기하게도 딱 일주일 뒤에 저희 서울에서 좀 그때 당시 가장 핫했던 학원의 원장님이 세미나를 오셔가지고, 어, 세미나를 오셔서 이제 거기 그냥 공부할 겸 참가하러 갔다가 어쩌다가 보니까 실험 대상으로 노래를 좀 하게 된 거죠.
음, 음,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그 세미나 끝나고 어, 서울 와서 강사로 혹시 할 생각 있냐?
음.
이렇게 연결이 돼서 이제 예, 그렇게 네, 처음에 딱 네, 이력서 한 장 안 내고 네, 그렇게 하게 됐는데 이제 그런 느낌의 하나님의 정말 도우심으로 계속 이어가 주시는 게 제 인생에서는 좀 드라마틱한 스토리지 않나.
학원 강사를 하게 됐어요. 음.
네.
와, 지금 하신 얘기가 제가 지금 하려는 얘기의 내용이 다 들어있어요.
어.
제가 아이디어를 계속 쌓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아이디어가 계속 떠올라야 되고. 음. 근데 아이디어가 어디서 떠올라? 음. 그렇잖아요. 그 막막한 얘기잖아요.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뭐라고 하셨었어요? 지금 부산에 있을 적에 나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음. 수도권으로 가긴 가야 되는데 연고가 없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우연한 기회. 이게 우연한 기회가 결국은 아이러니거든요. 음. 일상이 아니고. 음. 서울에서 꽤 조금 좀 인정을 받는 음. 그런 그 뮤지컬을 가르치는, 뭔가 노래하는 걸 가르치는 뭐 어떤 학원인지, 학원인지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 학원에 그 원장님이 와서 강의를 하는 걸 들으셨다고 했죠. 그렇죠. 이게 사건입니다. 그렇죠.
음.
그 다음에 그걸 계기로 해서 어떻게 됐다고요? 그 학원에 가서 강사가 돼서 일을 하면서 결국은 수도권으로 오게 되고 그렇죠. 그래서 지금 가수가 되는 어떤 어. 그런 발판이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맞습니다. 네.
여기에 뭐가 있죠? 인물이 있습니다.
음.
그거는 주엔이라는 가수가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 뭐가 있습니까? 환경이 있습니다. 환경.
오.
그렇죠? 어떤 환경이죠? 서울에 돈 많은, 그렇죠? 그런 뭐 작은 아버지 있으면 야, 주엔아 올라와서 그냥 내가 너 방 하나 얻어줄게 있어라 하면 되는데 그런 환경이 아니잖아.
음, 맞아요.
나쁜 환경이잖아.
맞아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아, 포기해야 되겠다. 이런 어떤 막막한 상황에서 누군가를 만나게 되잖아요. 그 학원의 원장이 오셔서 어느 날 강의를 하는 일이 발생하죠. 이게 사건이에요.
음, 음, 음.
음.
그죠? 그 다음에 그분과 어쨌든 관계가 맺어지는 거잖아요. 음. 이게 뭐예요? 관계예요. 관계. 음. 이 네 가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 인물, 환경,
인물, 환경,
환경.
사건, 관계.
관계.
이런 것들이 다 내가 작가로서 아이디어를 쌓는데 정말 도움이 되는 음. 보석 같은 것들이에요. 아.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 그건 인물이에요.
음.
우리가 영화에서 결국은 뭘 보는 거죠, 영화라는 것이? 주인공을 보는 게 주인공을. 주인공에게 어떤 일이 발생하고 주인공이 그 자기에게 발생한 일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 나가는지 음. 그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거예요. 그게 영화예요. 모든 영화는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관객의 관심을 끄는데 가장 효과적인 무기가 뭐예요?
매력적인 주인공. 주인공이 뭐 실존했던 인물이든 허구로 만들어낸 인물이든 역사 속에 등장했던 인물이든 지금 내 옆집에 사는 내 친구든 다 상관없어요. 음. 무엇이든 상관없는데 그 인물은 두 시간 가까이 혹은 두 시간 이상 관객이 자기의 그 시간을 영화에 맡겨도 될 만큼, 그렇죠?
음.
매력적인 그런 인물이어야 돼요. 그냥 빨려 들어가야 되는 관객이. 너무 매력 있는 게 너무. 음. 그러면 작가는 인물에 대해서 어떤 고민을 해야 되냐? 과연 나의 주인공은 본질적으로 누구인가?
음.
어? 가수가 되고 싶은 그런 열망이 있는 주엔이다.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게 지금 그 인물의 본질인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주인공은 어떤 사람이에요? 성품이 어때? 주인공이. 온화한 사람이야? 괴팍한 사람이야? 그렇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음, 중요한 건.
절체절명의 순간. 우리 인간들은 어느 순간을 만나게 돼요. 그렇죠?
예.
그때 이 주인공은 어떤 행동을 하는가. 음. 그렇잖아요. 우리가 친구를 만날 때, 야, 이 친구 사이에 말이야, 너랑 나랑 친구 아니가, 이렇게 뭔가 우정에 대한 이야기를 남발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네.
근데 그런 친구들이 진짜 우정이 있는 친구일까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보통 아니다.
실제 우정이 있는 친구는 누구죠? 그 친구에게 어려운 환경이 도래했을 적에 옆에 있어주고 손을 잡아주고 도움의 손길을 주는, 그게 진짜 우정이 있는 친구 아니겠어요?
예. 아, 뭐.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인공은 어떤 인생의 절체절명의 순간, 영화라면 그 당연히 <laughs> 절체절명의 순간이 오지 않아요?
네.
그때 어떤 행동을 하냐는 거예요. 음. 결국은 영화가 뭐냐? 깜깜한 극장에 가서 주인공이 뭐 하나, 그렇죠? 위기가 닥쳤을 적에 어떤 행동을 하나, 이거 지켜보는 거예요. 그렇죠? 선하든 악하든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렇죠? 인물이 훌륭하냐, 부와 명예가 아니냐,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아니, 오히려 주, 이 인물이 사회로부터 지탄을 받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어떤 경우든 이 주인공은 매우 흥미로운 사람이에요.
음.
그리고 무언가 오묘하거나 재미있거나 관객의 동정심을 유발하거나 어쨌든 자력으로 관객의 호기심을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인물이 여러분들의 주인공이 돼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뭘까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거. 아까 말씀드렸어요.
사건. 아, 환경.
환경이에요, 환경. 그렇죠?
예.
환경. 주인공은 어떤 환경에 놓여 있느냐. 우리가 영화가 딱 시작했는데 처음부터 주인공이 무언가 누구로부터 막 협박을 당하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예.
그렇죠? 주인공이 빚에 쪼들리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혹은 내가 지금 경찰인데 내가 부패한 사람이야.
예.
무언가 나쁜 조직으로부터 상납을 받고 있는 그런 인물이에요. 그 주인공 그럴 수 있어요. 그렇죠?
예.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이런 것들. 그렇죠? 그러니까 이 환경과 사건은 때로는 혼재돼서 비슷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비슷.
그렇죠? 근데 우리 주엔 가수님이 좋은 예를 아까 들어주셨잖아. 그렇죠?
아.
그렇죠? 환경은 무언가 본인이 처해 있는 지금 상황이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만나는 일이 이제 사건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영화에서 사건이 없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렇죠?
예.
이런 흥미로운 사건이 벌어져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관계. 영화 속 주인공은 항상 다른 인물과 특별한 관계를 맺게 됩니다.
네.
영화의 에너지는 뭐냐? 결국은 갈등이에요.
아.
대립과 마찰입니다. 물론 우리가 인간적으로 모든 관계가, 우리가 세상에서 맺는 관계가 다 대립하고 마찰하는 관계는 아니죠.
예.
아니죠. 그러나 우리가 대체적으로 누구와 갈등합니다. 결국은 인간이 뭐냐? 갈등하는 존재야.
아.
하나님이 없으면 계속 싸우게 돼요.
예. 전쟁하고.
왜? 내가 주인이니까, 내가 옳으니까.
맞아요.
내가 맨날 옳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옳으면 어떻게 돼요? 네가 틀린 거야.
그쵸. 제 이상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영화는 <laughs> 불행히도 이 갈등을 먹고 사는 겁니다.
음.
영화의 그 갈등의 어떤 내용이 매력적이지 않으면 관객이 그 영화를 매력적으로 느끼지 않아요. 그러니까 영화 속의 주인공이 누구와 어떤 관계를 맺느냐. 음. 그럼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박찬욱 감독이 썼던 그 복수의, 복수는 나의 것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네. 상당히 좀, 좀 무거운 영화인데 한, 이 영화 하나만 예를 들고 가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은 청각장애인인 류라는 인물이죠. 신하균 씨가 연기한. 네. 그죠? 너무 착한 사람이죠. 근데 돈이 없어. 그렇게 자기 하나밖에 없는 혈육인 누나가 신부전증을 앓고 있어서 빨리 수술하지 않으면 사실 오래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술을 하기 위해서 결국은 어떤 아이를 납치하죠. 납치해서 그 아이를 어떻게 해야 하려는 생각이 없었어.
엄마.
근데 이 과정 속에서 자기 누나도 죽고 자기가 납치한 아이도 죽게 되죠. 내가 죽인 건 아니지. 근데 내가 납치한 아이의 아버지가 되죠.
네.
이건 정말 좋은 관계가 아니죠. 그렇죠? 내가 납치범이면 그 딸아이를 납치당한, 그렇죠?
죽일로.
아버지와의 관계는 원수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 인물이 누구예요? 송강호 씨가 연기한 동진이라는 인물이에요. 이렇게 특별한 관계를 영화 속에서 주인공은 누구와 맺게 되는 거예요. 그 관계가 또 얼마나 매력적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 네 가지가 여러분들이 영화의 어떤 출발하고 어떻게 이 이야기를 전개해 나갈 것이냐에서 무기로 삼아야 되는 네 가지가 바로 인물이고, 그렇죠? 두 번째가 환경이고, 그다음 사건이고, 아까 환경과 사건은 비슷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다음에 마지막은 관계예요.
관계.
자, 그중에서 우리가 인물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살펴볼게요.
예.
인물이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네네.
네. 제일 중요한 건 인물이. 주인공이 있어야 되니까, 그렇죠? 근데 이 주인공은 대체적으로 뭐예요? 실제 있는 인물이야? 아니면 내가 지금 작가로서 창조한 인물이야? 창조한 인물이거나 창조해야 되는 인물이죠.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정보를 쌓아야 될 거 아니야? 없으니까. 음. 우리 전은혜 모델님은 누군지 우리가 이야기하면 그리고 우리가 알게 되잖아, 결국은. 네. 근데 우리가 허구로 만들어내는 인물이면은 그 정보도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그 정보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그 인물의 과거사를 우리가 연구해야 돼. 그 인물이 영화, 영화가 시작하는 시점이 예를 들어서 뭐 이천이십 년이다. 그 주인공은 그때 태어난 게 아니에요. 그 이전의 삶이 있어요. 그렇죠? 그 과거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우리 김영춘 배우님도 오늘 우리가 여기서 처음 만났지만 이 자리에 오기 전까지 본인이 살았던 삶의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걸 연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주인공과 이 영화 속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들의 과거의 인생, 과거의 역사는 지금 이 주인공에게 큰 영향을 주는 과거의 삶이에요. 주인공의 과거사가 이랬기 때문에 주인공이 앞으로 닥쳐오는 자기 환경에 대응하는 방식도 그 과거사와 연결이 돼 있다라는 거죠.
음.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인물에 대해서 탐구할 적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인물의 과거사예요. 두 번째는 그 인물의 특성입니다. 특성. 우리는 다 특별한 성격을 갖고 있어요.
네.
외모가 다 달라, 일단. 외형적 특성이 다 다르고 정신적인 면에서 다 다른 점들을 가지고 있어요. 똑같지 않아요, 사람은 다.
맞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우리가 어떤 인물을 말할 때 각기 다른 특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특성은 일단 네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는 어, 외형적 특성입니다.
음.
외형적 특성. 적으세요.
네, 아, 예.
<laughs> 그 다음에 어, 정신적 특성.
정신적. 아, 정신적.
그 다음에 사회적 특성.
사회적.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특기나 취미. 우리가 다 다른 특기나 취미가 있거든요.
아, 특히나 취미.
그리고 우리가 외형적 특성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예.
우리가 외형적 특성 맨 처음에 얘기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키.
어, 키.
키? 그 키는 결국 뭐에 포함되는 거야?
외모. 외모.
외모, 외모.
외모지. 외모. 외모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우리가 외형적 특성에서 외모를 얘기하면 아이 요즘 그 누구 외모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도 문제인데 그 무슨 외모를 얘기하세요 그러잖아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외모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드라마에서. 물론 이 얘기는 우리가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삶 가운데 누구의 외모를 평가하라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귀여운 여인이라는 영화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오.
그럼 귀여운 여인의 그 인물의 어떤 외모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외모적 특성.
네.
그렇죠? 거기에 부합한 사람이어야죠.
이미지가 맞아요. 예.
그렇죠? 우리가 노틀담의 꼽추라고 하면, 그렇죠?
예.
그 형태의 외모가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외형적으로 우리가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이 다 이 범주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음.
자, 두 번째는 뭐죠? 아까 아, 정신적 특성이죠?
정신적입니다. 예.
정신적 특성은 이제 성격이 제일 중요하죠.
성격.
성격 다 다르죠, 우리가.
예.
아, 일단 외향적인 사람이 있고 내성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내성.
아니면은 뭐 성품도 있겠죠. 온화한 사람이 있고 냉랭한 사람도 있죠.
아.
차가운 사람들. 자, 그 다음에 야망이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죠?
아.
현실적인 감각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우리 인간은 다 어떤 컴플렉스가 있어요. 그게 이제 어 나는 이게 컴플렉스야 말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건 사실 대체적으로 컴플렉스 아니에요.
아, 말 안 하는.
우리가 말 못하는 컴플렉스들이 많아요.
숨기고 싶어하는.
음.
네.
그러면 작가가 이 주인공의 컴플렉스에 대해서 알고 있다면 그것을 내가 이 시나리오를 쓰는데 아이디어로 활용할 수 있죠.
음.
그렇죠? 아까 어떤 외형적 특성도 다 내가 이 시나리오의 무기로 아이디어로 활용할 수 있지만 성격적인 부분들, 성품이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컴플렉스 이런 것들.
음.
그다음에 정신장애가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요즘 우리 저 우울증 호소하는 분들 많고 공황장애도 있을 수 있고요.
다 정신적인.
이런 정신적인 어떤 문제들, 이것도 정신적 특성에 들어갑니다.
네.
도덕관이 있습니다. 도덕관.
도덕.
음. 도덕관. 어떤 사람은 뭐 예를 들어서 뭐 굉장히 그 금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너무 개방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죠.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성적 취향. 그러면, 그러면 이런 것도 다 그렇죠.
어.
그의 정신적 특성에 들어가는 겁니다. 음. 사회적 특성은 뭘까요? 계급이 있습니다. 계급.
음, 위치.
우리는 다 어떤 계급 안에 포함돼서 살아갑니다. 이건 군대에서 계급이 아니고 그렇잖아요.
네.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계급에 속하는 사람이 있고 조금 어렵게 사는 계급에 속한 사람이 있고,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아니면 주인공을 우리가 묘사할 적에 우리가 영화에서 보면은 막 그 사람 막 상류층에 돈 많은 부자인 경우도 있지만 또 어떤 경우는 굉장히 가난한 빚에 쪼들리는 사람이 주인공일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 사람의 계급이 무엇이냐.
직업이 무엇이냐. 이것도 사회적 특성이죠. 직업군, 그렇죠. 교육 수준, 그렇죠?
음.
종교.
종교, 종교,
종교도 사회적 특성이에요. 우리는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는 다 기독교인이니까 기독교라는 종교의 어떤 범주 안에 들어가죠. 음. 불교 신자일 수도 있고 다른 종교의 구성원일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그다음에 국적.
국적,
국적도 사회적 특성 안에 들어오는. 아까 그 인종은 그렇죠? 뭐에? 외형적 특성에 들어간 거예요.
아, 예, 외모,
왜? 보이는 거니까. 그렇죠, 우리가. 그러나 우리가 잘 봐야지, 잘 본다고 해서 우리가 아나요? 우리가 어떤 사람은 일본 사람일 수 있고 어떤 사람은 그렇죠? 한국 사람일 수 있고. 이거는 사회적 특성이에요. 일본인이고 그다음에 이건 한국인이고 그런 거죠. 그다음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해요. 정치적 성향.
음,
진보적이냐 보수적. 이거 굉장히 그 사람이 누군가를 가르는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이런 연구들을 해야 돼요. 그렇죠?
음, 예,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취미와 특기예요. 취미와 특기.
음,
취미와 특기를 아주 잘 활용한 영화가 복수는 나의 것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기에 주인공인 그 류라는 인물이
뭐,
청각장애인이라고 얘기했어요. 네. 그는 사회와 단절돼 있어요. 여자친구가 있긴 하지만 친구도 한 명도 없어, 그 외에.
돈도 없고, 예,
돈도 없고 가난하고. 근데 이 사람은 밤이면 야구 연습장 있잖아요. 거기 가서 이제 알루미늄 배트로 야구공을 때려요. 그러면 처음에는 관객이 그렇게 생각해요.
소리도 안 들리고,
아, 이 사람 진짜 외롭구나. 음. 그래서 아, 정말 그 이 울분을 여기서 그냥 뭐지?
음,
야구공을 때리는 이걸로 지금 그 어, 시간을 보내고 여기에서 뭔가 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영화를 보면 그 나중에 그 악당들을 처단을 할 때 알루미늄 배트가 쓰여요. 그, 그 공을 때리던 솜씨가 이 영화에서 그렇죠. 중요한 어떤 그 도구로 쓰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주인공이 어떤 취미를 갖고 있느냐, 어떤 그 특기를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도 연구가 돼야 되는 거죠.
음,
그렇죠? 자, 이번 강의 조금 좀 장황하게 이야기가 설명됐지만 무엇이 중요하다고요?
아, 너무 좋아요.
아까 네 가지를 얘기했어요. 인물과 그 다음에 인물이 놓여있는 환경과 그가 영화 속에서 결국 만나게 되는 사건을 얘기했고 그 사건을 통해서 맺는 관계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환경,
그러면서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건 인물에 관한 얘기라고 했고, 인물은 아, 우리가 그 인물을 좀 입체적으로 우리가 연구해 볼 적에 그 인물은 아, 외형적인 특성이 있고 그 다음에 아, 정신적 특성. 그건 우리 이제 내면의 정신세계죠.
그 다음에 사회적 특성. 그 사회적 특성은 우리가 어떤 범주 안에 들어가 있느냐. 우리 다 사회적 동물이에요. 우리 그거 다 배웠잖아요. 그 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그렇죠?
네.
우리는 어느 범주 안에 우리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가 주인공이 사회적으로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더 깊이 들어가서 그 주인공의 어떤 그 취미나 특기까지도 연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연구가 입체적으로 되면 이 주인공이 살아나죠.
네.
그러니까 주인공을 그냥 단순하게 껍데기로만 묘사하는 게 아니고, 그죠? 깊이 있게 들어가서 그 인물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까지 아이디어를 어떻게 창출하느냐, 만들어내느냐, 그리고 아이디어를 어떻게 쌓아가느냐, 이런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질문 있으시면 한번 제가 성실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근데 혹시 요즘에는 주인공이 한 명이 아닌 경우가 많잖아요.
음,
어, 여러 명이 이렇게 스토리 나와서 주인공이 되는 경우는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
네네네. 그런 경우가 사실은 많은 경우는 아닌데, 예전에 그런 영화들이 그 보면은 그 로버트 알트만 감독이라고 지금 세상을 떠났는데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감독이거든요. 뭐 옛날에 그 매쉬라든지 어, 구십 년대 후반으로 생각하는데 숏컷 같은 영화들을 만들었던 감독인데 그 다양한 군상들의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꼭 옴니버스는 아니지만 옴니버스처럼 여러 인물들의 어떤 그 이야기가 혼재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이 누군지를 내가 장악하고 있지 못하면 작가로서 사실은 이야기를 써나가는데 일관성을 갖기가 어려워요. 음. 자, 이렇게 생각해요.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주인공이 수영을 못하는 사람이라고 우리 생각해 보자고요. 그죠? 근데 주인공이 갑자기 누가 물에 빠졌어요. 근데 그 장면에 가보니까 막 물에 들어가서 사람을 구하고 있어. 이 말이 돼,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일관성이 있어야죠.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 주인공이 어떻게 해서 수영을 못하는데 이 인물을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하게 됐는지에 대한 논리적 설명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확고하게 이 사람이 누구다. 그렇죠? 그 명확한 정의를 작가가 갖기 위해서는 그렇게 여러 가지 방식으로 입체적으로 그 인물에 대한 연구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네.
그러면 감독님께서 생각하시는 이제 한국 영화 속에 좀 매력 있는 최고의 캐릭터는 어떤 캐릭터라고 생각하세요?
음. 음. 어, 저는 그, 어, 기독교인들도 이 영화를 많이 알고 있는데 그 이천팔 년에 나왔던 그 밀양의 어, 그 전도연 씨가 연기했던 신혜라는 음. 인물인 것 같아요. <laughs> 그때 당시에 무언가 마치 이 영화가 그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저항하고 막 그 부정하는 듯한 태도를 갖고 있다고 좀 오해한 거예요.
어, 저도
이 기독교도들이. 전혀 아니거든요. 저는 오히려 반대로 신앙인들이 봐야 되는 영화라고 생각하는데 음.
거기에서 결국은 그 어, 자식을 잃은 슬픔을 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극복하려고 하다가 결국은 그 자기 아들을 죽인 그 범인을 용서하겠다고 이제 면회 가죠, 교도소로.
네.
근데 그 자가 어 나는 하나님한테 이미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평안합니다라는 얘기를 듣고 이제 화가 난 거죠. 이제 분기탱천해서 아니 도대체 하나님이 아니 상처받은 건 난데 아들을 잃은 건 난데 당신이 무슨 자격으로 이 자를 지금 용서했소 라고 하면서 이제 일종의 그 신을 향한 울분을 갖게 되는 그 여인의 얘기인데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인물이. 그리고 어, 영화를 꼭 보시면은 신앙적으로 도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굉장히 훌륭한 영화고 또 영화 속에서 그 고통받는 신혜라는 인물이 매우 매력적인 영화적 인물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